하박국 두 번째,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두 번째, 하박국서 이 장 삼 장 우리 봉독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부터 지금도 계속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자, 이 질문에 대한 잘못된 대답으로 많은 이단 기독교가 발생해 왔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구원의 조건을 정의하고 있는데 하박국에 주신 하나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사도 바울은 이 말씀으로 새로 탄생한 기독교 교리 기초를 세우는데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굉장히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지 그 어떤 다른 것이 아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한 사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네, 이런 질문 당연히 나옵니다. 우리는 뭐냐? 자, 이에 대한 논쟁은 초대교회부터 시작되는데 그 유명한 성 어거스틴하고 펠라기우스의 그 논쟁, 사람이 타락을 할 때, 아담이 타락을 할 때 완전 타락을 했느냐 아니면 조금은 그래도 여지를 남겨두었느냐의 그 갖고 사실 아직도, 아직도 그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 구절에 있는 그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첫째, 오직 믿음으로만 의인이 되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둘째, 구원을 받은 사람은 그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한다. 네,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들을 합니다. 그런데 무엇이 맞는 말씀일까요? 번역이 상당히 까다로워서 그런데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면은 Righteous will live by his faith 이렇게 나와 있어요. By 그러면 믿음에 의해서 산다. 의인은 산다. 그런 얘기 같기도 하고요. 자, 오늘 본문 이 장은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불평을 하면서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는 가운데 묵시로 주어진 것인데, 하박국의 예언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메시아의 강림과 연관되는 종말론적인 계시입니다.
하박국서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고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의 믿음으로, 믿음 때문에 산다는 얘기일까요? 아니면 그의 믿음 가지고 앞으로 살아야 된다 그런 말일까요? 하박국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에도 여러 번 인용됩니다. 우선 사도 바울의 신학기, 신학의 기초를 이루는 그 개신교의 아주 핵심 교리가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칠 절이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한과 같으니라. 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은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분명히 드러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뜻이 율법이 아니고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믿음 하나 가지고 구원을 받는다, 그런 뜻이 분명히 나옵니다. 이게 사도 바울의 해석입니다. 자, 이 바울의 해석은 분명합니다. 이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요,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십자가의 죄사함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루어지고, 그 믿음이 바로 구원을 얻는 믿음으로, 구원으로 완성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행위가 아니고요, 율법, 율법을 지키는 사람의 행위가 아니고 믿음의 속성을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이에요. 다 사도 바울이 쓴 성경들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네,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이 믿음이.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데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네, 그럼 사도 바울의 해석은 분명합니다. 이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네, 분명해집니다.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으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진리를 깨닫고 기독교 신앙의 기초를 세우는데, 자, 이 진리의 말씀으로 시작한 기독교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을 합니다. 네, 로마 기독교죠. 사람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믿음도 필요하지만 물론이죠. 그렇지만은 사람의 역할도 필요하다. 그게 선행과 고행도 필요하다고 주장을 하면서 이 카톨릭에서는 이 고행, 선행 고행이 신앙생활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에이디 천오백십칠 년 당시 카톨릭 사제였던 마틴 루터는 캐토릭 규례대로 생, 성 베드로 성당 빌라도 계단을 무릎으로 기는 고행을 하다가 네, 문득 마음에 들어오는 게 있습니다. 오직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다시 말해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받는 것이지 고행이나 선행이나 어떤 다른 것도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그 사도 바울의 해석이 마음 깊이 들어오고요. 네, 고행을 중단합니다. 그 후에 루터는 오직 믿음, 솔라 피데라는 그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믿음에는 다른 것은 필요 없다는, 이게 원래 성경 말씀이니까 이 원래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자고 외치면서 결국 기독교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엽니다. 루터는 오직 성경, 솔라 피데, 다시 말해서 성경 말씀에서 벗어나 있는 당시 로마, 로마 기독교, 캐토릭입니다. 에게 원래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자라고 카톨릭에 대항해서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죄사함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아주 단순하면서 놀라운 진리를 전파합니다. 결국 하나님이 하박국 질문에 응답하는 이 말씀을 이용한 사도 바울의 믿음은, 사도 바울의 말씀은 기독교 역사의 큰 획이죠. 종교개혁으로 이루어지고, 네, 개신교는 카톨릭에 대항한다. 그래서 프로테스탄트라는 별명이 붙어지게 됩니다. 뭐 여러분 잘 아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아직도 질문이 남는데, 구원을 이루기 위한 모든 일을 하나님이 다 하셨다. 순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다. 왜냐하면 아담이 타락을 할 적에 완전히 타락했기 때문에 도저히 자신의 힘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성 어거스틴의 말씀에 대항하는 그 펠라기우스라는 그 사람이 그렇지 않다. 사람에게는 완전 타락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자신을 구원에 동참해야 되는 어떤 비록 조그마지만은 의무가 부여된다. 이걸 주장을 하면서 논쟁을 벌였는데 그 논쟁은 계속되고 있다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사람이 할 일은 정말 아무것도 없을까요? 우리는 그냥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까 우리는 그냥 네.
근데 히브리서 기자는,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누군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하박국에 주신 말씀을 또 다른 의미로 해석하는 게 노아의 홍수 사건에 나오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이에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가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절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네, 다 죽습니다. 다 죽는데 노아께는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어서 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죄악으로 온 인류가 죽게 되는 상황에서 노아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확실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은 어째서 노아에게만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을 하는 것일까요? 왜 노아 한 사람한테만? 이 질문이 계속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 답은 간단합니다. 노아는 의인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의인, 의롭다의 히브리 원어는 세데크인데요. 이건 not guilty, innocent, righteous. 세상은, 세상은 죄가 없는 상태지만은 특히 성경에서는 하나님 앞에 죄가 없는 상태입니다. 자, <clears throat> 당시 노아는 죄가 없어서 의인입니다. 그럼 질문이 또 생깁니다. 아, 세상에 죄가 없는 사람이 예수님밖에 없는데 왜 노아만 죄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 나타나는데 모든 사람은 죄인이지만 하나님께 죄 사함을 받은 사람은 죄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조건은 오직 한 가지, 단 한 가지입니다. 죄 사함을 얻기 위한 조건은 한 가지. 하나님이 하신 역사를 믿는 것. 하나님이 하신 역사는 많지만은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것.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 사건을 믿는 바로 그 믿음으로 용서를 받는 것인데, 자, 죄가 있지만은 죄 사함을 받은 의인, 그리고 바로 우리 크리스찬입니다. 죄인이지만은 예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였기에 죄가 없어진 사람들입니다. 네, 우리 기독교인이 구원을 받는 이유는 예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였기 때문에 죄가 없어서 그렇지 우리가 잘나서 그런 것 아니란 얘기입니다. 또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네, 이것도 창세기 육 장 구 절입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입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여기 완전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이라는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등장하는데 모두 세상에서 정의하는 것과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노아가 의인이 된 이유는 하나님이 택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지, 그러면은 사람의 역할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거 다 하셨으니까. 그러면 사람은 뭐예요? 꼭두각시. 네, 사람이, 사람들은 자기가 꼭두각시가 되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뭔가 했다 이거죠. 네. 자, 그래서 구원을 위한 사람의 역할에 대한 오늘도 계속되는 신학 논쟁인데, 이게 가장 대표적으로 갈리는 게 장로교하고 감리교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게. 완전한 사람, 하나님과 동행이라는 말씀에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 뜻에 사는 삶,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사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의인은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트러스트하고 사는 사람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되면 얘기가 좀 다르죠. 네, 뭘 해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을 순종하고 믿고 트러스트한, 트러스트 해야지. 네, 그래야지 의인입니다. 완전한 사람이에요. 이 완전하다 히브리어 타미는 intact, blameless, perfect, sincerely honest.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는 것이 완전이에요. 완전하다, 완전. 근데 세상이 정의하는 퍼펙트하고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네. 세상이 정의하는 퍼펙트는 퍼펙트입니다. 빈틈없이 다 잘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크리스천이 그렇습니까? 아담의 후손들은 본질적으로 퍼펙트 할 수가 없어요. 네. 아담의 시대는 퍼펙트 했겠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하고 온 순간부터 사람에게는 퍼펙트라는 게 없어집니다. 우리 하는 거 좀 보세요. 퍼펙트한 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자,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따르면서 살아가는 노아의 믿음의 자세. 제가 그렇게 자세를 강조합니다. 이건 자세입니다, 여러분. 퍼펙트는 여러분 행위가 아니고요. 우리는 퍼펙트 할 수 없어요. 근데 그래도 완전해지려면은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순종하고 트러스트하고 우리가 퍼펙트해지려고, 하나님 앞에서 퍼펙트해지려고 애를 쓰는 그 자세를 보시고 하나님이 그래 너 그만하면 됐어. 이제 그만하면 됐어. 이게 퍼펙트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의인이라고 정의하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히브리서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근데 그 뒤에 다음 문장이 해설해 줍니다. 또한 뒤로 물러서면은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그렇다고 사는데 뒤로 물러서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대요. 네. 믿음으로 사는 의인은 하나님만을 바라며 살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뒤로 물러나지 않는다는 믿음의 백성 크리스찬의 삶의 자세를 말씀합니다. 이것도. 네. 이거는 분명한, 분명한 게 이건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요. 우리의 자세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결과. 네. 이게 장로교 신학입니다. 우리의 자세까지도 우리가 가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그런 자세를 취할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자세를 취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삼십구. 그러므로 너희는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니. 자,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이니. 네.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게 이루어지더라도 하나님의 성실함과 선하심을 붙잡고 인내로 기다리는 것이 믿음 생활의 근본입니다. 인내. 제가 여러분 보고 먼저 움직이지 말라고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인내하라는 뜻입니다. <laughs> 여러분 하다가 뭐, 뭐 바꿔야 될 것 같고 뭘 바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자꾸 불안감이 들고서 인내를, 인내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 맘대로 바꾸다가 이제 꼭 잘못됩니다. 그래서 인내입니다. 인내. 인내가 실행하기 참 어려운 단어예요. 그래서 근데 우리한테 인내할 수 있는 그 미, 인내를 주는 것은 그것도 믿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때때로 우리 삶 속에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세상에 휩쓸려서 뒤로 물러나지 않는다는 그 인내의 행위가 필요하다는 말씀으로, 그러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말씀은 믿음의 자세를 말하고 있어요. 이것도.
사람의 의지나 결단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들어갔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신 거라는 게 장로교 입장이고, 그렇지 않다는 게 감리교 입장입니다. 여러분 판단하세요. 두 분 말씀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 다시 정리합니다. 바, 사도 바울은 믿음으로 의롭게 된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해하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기독교 신앙의 기초를 확증합니다. 한편 히브리서 기자는 의롭게 된 사람은 마땅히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야 한다는 뜻으로 이해하는데, 사도 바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기독교 신학은 신학의 기본 원리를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고요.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구세주로 믿는 사람은 비록 고난과 핍박이 그 삶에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를 따라야 한다는 자세를 말씀하고 있어요. 마치 초대교회부터 시작되는 논쟁을 보는 것 같지만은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사실 사도 바울과 히브리서 기자의 이해가 서로 상반되지가 않아요. 지금 서로 보완하고 있어요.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둘 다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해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가 구원의 속성, 이게 구원의 속성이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히브리서 기자는 구원받은 사람의 결단의 행위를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야고보서 혹자는 쓰레기 복음이라고까지 혹평을 하는 야고, 야고보가 뭡니까? 행위가 따르지 않으면 믿음, 아니, 믿음 있는 거 아니다. 그렇게 따지지 않습니까? 행위가 따라야지 그것이 믿음이라고 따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에서 믿음은 산다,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는 거 정면으로 부딪히는 것 같기 때문에 혹자는 쓰레기 복음이라는 그런 아주 혹독한 표현까지 했지만 사실은 믿음이 정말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런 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이요. 같이 가는 겁니다. 이게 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 이 사도 바울과 히브리서 제자, 저자의 그 어느 분의 해석이 더 마음에 더 닿습니까? 그래서 좀 더 닿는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두 성경 기자의 이해를 모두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다 이해하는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나 능력을 사람의 지성으로 믿는 데 그치지 않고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살아가는 행위가 있어야 되는데, 다시 말해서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인내하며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자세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냉철한 지성을 가지고 인식하는 반면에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는 이 뜨거운 가슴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성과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이성과 냉철한 이성과 뜨거운 가슴 둘 다, 둘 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하나라도 없으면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깁니다. 가슴은 뜨거워요. 가슴은 뜨거운데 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막 그냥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게 이단입니다. 자꾸 자기가 뭘 하려고 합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그러고 자기 구원의 순간을 알아야 된다고 그러기도 하고. 자, 이제 말씀을 좀 마치는데, 선지자 하박국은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 의인은 같던 과연 어떻게 현실을 살아가는 게 하는 질문의 결론으로 하박국이 깨닫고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하박국서 삼 장, 삼 장 내용인데요. 찬양시입니다. 삼 장은. 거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여러분이 비록 잘 아는 우리 찬송도 같이 부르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참 여러분, 이 구절이 우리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다면은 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할 수가 없고 슬퍼할 수가 없고 네, 다 없어도 좋다는 거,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난 당신 없으면 못 살아. 당신의, 당신이 가진 돈, 지위 다 필요 없어. 난 당신만 있으면 돼. 이게 진짜 사랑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박국에 있는 어려움이 해결되었다고 이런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하박국에 있는 어려운 현실은 변하지 않았어요. 단지 변한 것은 하박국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씨름하던 하박국은 이제 온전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아주 기뻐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시는 그 역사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생기고 하나님과 하박국의 관계는 새롭게 시작하는데, 하박국은 언젠가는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그 정의의 나라를, 평화의 나라를 바로 당장 지금부터 누리게 됩니다. 기뻐하면서 찬양하면서 언젠가 이루어질 그 나라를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사는 미래가 바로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의 얼굴은 항상 밝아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밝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박국서 우리 아까 맨 마지막에 했죠. 이게 하박국의 이, 이 아마 하박국의 삼 장, 삼 장은 그, 그 당시에 찬송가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어디에 맞춰서 노래하라 그런 얘기가 있는 거 보면은 아주 얼마나 그 유명했던 구절이기 때문에 그 찬송으로 됐을 거예요. 다윗에서도 많이 찬송이 되었죠. 자, 믿음은 언젠가는 하나님의 의가 온 세상을 지배할 거라는 신념, 물이 바다 덮음같이. 어. 그런 신념으로 오늘을 살면서 비록 눈에 보이는 부조리한 현실 앞에서, 예, 보이긴 보여. 현실이 부조리해요. 그렇지만 미래를 바라보면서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진정한 의미입니다. 여러분, 의미를 감적하시고, 네, 오늘 성경 구절들은 몇 가지 머릿속에 외우고 있으면 참 여러분한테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가지게 되고 또 구원을 얻게 됐는데, 반드시 그 믿음에 따르는 그에 합당한 믿음의 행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그 믿음에 합당한 믿음 주시고 또 합당한 마음 주시고 우리가 그 마음을 갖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삶교회 형제자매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